약간 새해 되고 나서 뭐 어떻게 생활하고 계시는지.
그냥
음.
그런 생각 별로 안 해본 것 같은데 한번 생각해보자. 아, 최근에 오랜만에 진짜 수영했는데 수영 너무 재밌어서 수영할까 고민하고 있고.
어, 음, 음, 어,
근데 그런 질문 좀 어려운 것 같아. 막 뭐 최대 관심사, 막 아니면 막 인생 뭐 인생 영화, 막 인생 책 이런 거 있잖아. 그 질문 좀 어려운 것 같긴 한데
음. 최근에 약간 수영에 좀,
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좋더라고.
음,
근데 사슬 한번 바꿔.
어떤 거요?
저기로 가서 한번 바꿔 자세.
아, 그럴까요? 자세?
이거 한 번씩 바꾸는 게 낫지 않아?
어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나는야 아나운서 박 괜히 exciting.
드세요, 여러분. 부산에 있는 물떡이에요.
아, <laughs> 아, 그게 물떡이에요?
음.
물떡, 떡볶이에 그냥 들어간 떡 아닌가요?
근데 서울에서 잘 이렇게 안 먹던데?
음, 맞아요. 이런 탕에 이런 떡 잘 안 넣긴 하죠.
오늘은 뭘 먹을까? 오늘은 뭘 경험할까?
너 MBTI 뭐야?
저, 뭘 것 같아요?
E, E, S,
갑자기 소개팅. 어. 네, ES.
F일 것 같아.
오, 아유, 아유, 아유.
나는야 아나운서 박
J. 맞아?
괜히 exciting.
ESFJ?
저도 한번 맞춰볼게요, 그러면.
나 잘 못 맞출 걸.
아, 그래요? 음, 아, 저는 그게 좀 헷갈려요.
감이 없는 것 같네요. <laughs>
F랑 T랑 좀 헷갈려요. 나머지는 알 것 같은데.
나머지 뭔지 얘기해봐.
제가 지금 느낀 바로는, NFJ 같아. ENFJ. 아니에요?
아, F랑 T랑 헷갈린다고?
네, F랑 T랑.
어, 또.
맞아요?
나 F랑 T가 되게 반반 나와.
어, 근데 약간 F 쪽이에요?
근데 약간 내일은 F, 남일은 T.
어, 아, 그래요?
<laughs>
괜히 exciting.
어,
내가 막 우쭈쭈 이런 거 진짜 못하거든.
아,
그리고 막 이게 좀 약간 너무 인성 쓰레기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막 무슨 일이 막 벌어지고 이러면은 막 울고 이러는 걸 내가 이해를 잘 못해.
음, 음, 음,
너 왜 울어 지금? 약간 이렇게 돼 좀.
음, 아,
왜 울어?
울지 마.
울 일 아니야.
울지 마.
울 시간에 해결해.
음, 이겨내.
약간 이런 느낌?
어. 그럼 그런 어려움이 뭔가 닥치면 형 정면 돌파하는 체질이에요?
완전 돌파.
아, 진짜요? 그냥 뭐 어느 정도까지 돌파해요? 그냥 대놓고 딱 말하는 그런 돌파?
어, 나 완전 대놓고 얘기해.
그래요.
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돌파 안 하고 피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긴 해.
그걸 그냥 피한다?
어, 난 피하는 걸 좀 못하는 스타일이야.
어, 저는 좀 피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현실에 굴복하는 스타일. 그러니까 그것마저 좀 계산하고 내가 이거를 내가 했는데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은 돌파.
아니, 그게 영리한 거지.
근데 뭐가 안 되면 아, 야, 이거 안 되는 거 하지 말자. 약간 이런 느낌인 거.
아, 나도 그렇긴 해.
그래요.
그러니까 안 되면, 그러니까 될 일에 싸우지, 안 될 일에 막 싸우진 않지. 왜냐면 그러면 나만 손해 보니까. 여러분, 저 좀 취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얘는 너무 멀쩡해.
아니, 아니, 아니.
하루가 지났어요. 12시 3분이네. 아무튼 여러분, 갱이기 많이 구독해주시고, 많은 성원해주시고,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해주시고, 잘 주무시고, 행복하시고,
진짜.
건강하시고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.
155명의 구독자분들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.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
올해는 목표가 몇 명이야?
저요? 근데 원래 채널 만들 때 첫 목표가 10,000명이었어요. 10,000명. 구독자 수가 이제 중요한 게 아니야. 오히려 저는 적은 구독자이지만 그 댓글 하나가 얼마나 소중한지 전 깨달았어요.
뭔 소리야? <laughs> 구독자 많게 좋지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솔직하지가 않아요.
맞아요. 솔직히 일단은 구독자보다 더 중요한 건 꾸준히 올려보자요. 저는 그게 나 자신과의 싸움 같아서 올해는 작년보다는 좀 더 꾸준히
꾸준히가 뭐 몇 갠데? 일주일에 하나?
일주일에 하나? 그건 기본? 일주일에 하나 정도는 무조건 올리겠습니다.
아, 그냥 그 롱폼을?
롱폼 일주일에 하나.
쉽지 않은데.
할 수 있다. 해보자.
아무튼 여러분, 그러면 일주일에 하나 안 올라가면 구독 취소해주세요.
갱이기의 exciting.
구독 2번 눌러주세요.
중요하지 않다고 했어요.
구독 2번 눌러주세요. 이게 진짜 신기한 게 155명의 구독자여도 이게 유입된 경로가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그 영어 콘텐츠 그 IH 등급 땄을 때 들어온 이제 구독자분들이 내가 갑자기 언박싱 영상을 올리니까 나가더라고.
그치.
한 10명씩 또 빠져요.
사람들이 원하는 게 있으니까.
그래서 일단은 자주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주 올리면서도 진짜 내 채널의 그 색깔, 형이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컨셉이나 이런 걸 더 잡아가는 것도 훨씬 더 중요한 것 같고.
되게 샤프해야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컨셉이 뭔데?
일단 컨셉이요?
아나운서 박이 말해주는 비밀 이야기. 방송국을 벗어나 거리로 나가 궁금한 일상 모험들이 시작되네.
이게 그냥 뭐 생뚱맞은 사투리가 아니라 부산 사투리고 너가 부산에서 일을 하는 아나운서, 그러니까 뭔가 좀 붙는 게 좀 있잖아.
그러니까 어찌됐든 뭐 그 많은 사투리 중에 역사가 있는 사투리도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예를 들면 그 사투리 이름이 약간 어.
아니 근데 쇼츠가 난 짧아야 되는 것 같거든. 1분 미만이지만 최대한 좀 짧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너무 막 이렇게 뭐냐 공부하는 느낌보다는 그냥 이런 것도 있고 재밌다 뭐 요 정도로 좀 재밌는 어떤 포인트를 잡아서 30초 정도로 승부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, 재밌는 거. 30초 정도로.
내 생각은. 저도 스스로도 잘 못한다. 훈수만 잘 둬요.
Exciting, exciting, exciting.
근데 보니까 너 그게 조회수가 잘 나왔더만. 그래도 영어 막 하는 그게.
어떤 거요? 영어 하는 거.
어.
근데 그거는 너무나 명확한 게 토익 스피킹이라는 시험이 사실 없어지지 않을 시험이고 어찌됐든 IH를 따는 그 과정이 뭔가 담겨 있으면은 이거는 그냥 그러니까 수험생들을 타겟으로 한 이거는 몰릴 수밖에 없는 거야. 빠를 때는 하루에 100씩, 뭐 일주일에 100씩, 그러니까 이건 오를 수밖에 없. 이게 계속 유입이 되다 보니까
그런 거를 네가 생각해봐야지.
이거는 내가 공부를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느 누군가가 이걸 땄네 그게 궁금해서 들어온 거야. 그러니까 나에 대한 궁금함보다는
아니 거기서 이제 너에 대한 궁금함으로 확장시켜 나가는 거지. 이게 사람이 막 내가 이렇게 매력적인 사람이야, 막 이런 매력도 있고 저런 매력도 있어, 이런 거는 매력적이지가 않아. 이게 뭔가 이렇게 뭐 이렇게 하다가 뭐 하나 딱 했는데 뭐지?
잔잔한 와중에 아, 딱 걸리는 건가?
궁금하다 이렇게 돼야지 그게 매력이지.
어,
제 매력이요. 이것도 있고요, 저것도 있고 저것도 있어요. 이렇게 하는 건 매력이 아니지.
어, 어, 공부하는 거.
근데 뭔가 나는 기본적으로 그 재미가 있으면 좋겠지 우습진 않았으면 좋겠거든.
아,
근데 내가 솔직히 너가 어떤 사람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가지고 너가 뭐 좀 진지한 사람인지 아니면 텐션이 진짜 좀 높은 사람인지 뭐 이런 걸 내가 아직 파악을 좀 잘 못해서 한번 등산을 같이 가보면 좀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.
음, 음,
Can you get exciting?
그러니까 나는 내가 텐션이 별로 안 높은 사람이고 나 그냥 딱 이 정도의 텐션인 사람이거든.
어, 음,
억지로 하는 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사람들이 다 알고 그러니까 보이잖아. 억지로 하는 거 있는지 아니면 저 사람이 진짜 편한지.
맞아. 그런 거 보여.
그러니까 내가 편한 걸 해야 보는 사람도 편한 것 같긴 해. 내 생각은. 나도 고민이야. 저도 고민이에요. 나는 내가 생각한 게 하나 있거든.
음,
내가 되게 채널의 그 정체성이랑 컨셉을 회복으로 되게 잡고 있었잖아.
음, 맞아.
뭔가 너무 회복을 어떻게 붙이지 이런 것만 좀 생각했던 것 같은데.
어, 어, 응, 음, 완전 VLOG.
그냥 나는 일단 두 개인데 그냥 진짜 VLOG. 진짜 뭐 한 15분 20분짜리 그냥 진짜 VLOG.
음, 음,
약간의 뭐 부캐처럼 해서 내가 이거는 잘 얘기 안 한 건데 내가 대학교 때 배우를 하고 싶어서 봐왔다고 했잖아.
음, 어, 오, 어,
그 전에 우리 내가 진짜 제일 하고 싶었던 거는
어,
난 모델 하고 싶었어. 왜냐면 내가 어렸을 때 중학교 때 키가 지금 키랑 비슷하거든.
아, 어, 어, 아,
이게 되게 컸단 말이지. 그래서 중학교 때 막 모델 에이전시 이런 데서 캐스팅을 몇 번 받은 적이 있어.
어, 음.
근데 모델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 이후로 키가 안 크더라고. 그래서 81.
형 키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. 81. 오,
그래서 약간 이걸 부캐처럼 해서
모델 도전기?
그러니까 모델 모델 연습생 혹은 모델 지망생 약간 이런 부캐를 해서
어. 오, 어, 너무 괜찮은데?
그래서 이게 좀 좋은 게 뭐냐면 다 붙더라고.
음.
내가 운동을 하는 것도 내가 모델 지망생이어서 모델 하는 운동하는 거다.
거기에, 일환으로 또 할 수 있고, 어.
막 뭘 먹는 것도 내가 뭐 잘 챙겨 먹는 거 좋아하니까 이것도 모델 지망생으로서 그런 거다.
모델하기 위한 어떤 식단이나 막 이런 거,
그 내가 뭐 영어 공부를 해? 난 글로벌 모델 될 거니까 영어 공부하는 거다. 뭐 이렇게 한다든지. 그리고 이게 약간 광고를 받기도 좋겠더라고. 내가 만약에 뭐 옷 같은 거 하면은
오겠다. 어. 무조건 들어오죠. 하나 되면.
아, 무조건은 아니겠지만 하여튼 그런 거를 받기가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.
아. 형, 그러면 그걸 하나 찍어.
그러니까
약간 룩북 같은 거.
그런 것도 이제 그 모델 지망생의 VLOG를 하면서 그 중간에 녹이는 거지 그걸.
어, 어. 그러니까. 배우 지망생 브이로그인데, 이 사람 어디 가는 거야?
갱이기에 exciting.
뭐 하는 사람이지? 이런 사람인데?
좀 아무튼 그래서 그냥 그런 걸 한번 생각해보고 있다. 근데 그래서 내가 좀 찍어봤는데 문제는 부캐를 하려면 뭔가 좀 달라야 되잖아.
음, 음, 어, 어.
너무나도 내가 텐션이 높지가 않다.
근데 텐션의 차이는 아닌 것 같아. 왜 모델 준비하는 사람들 텐션 다 높지가 않은데? 뭐가 이렇게 달라야 되나 싶기도 하고. 컨셉만 좀 잘 잡으면 되지 않나? 형 지금 이제 있는 게 약간 페북 콘텐츠 이렇게 좀 했으면 이제 그거랑 분위기가 다르게만 가면 그렇게만 가도 난 될 것 같은데?
아무튼 그래서 그런 걸 생각했다.
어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카메라에 옷 입는 것만 더 많이 담아도 난 그게 아예 차이가 날 것 같은데 콘텐츠 분위기.
같이 모델 지망생 VLOG 할래?
아니요, 저는 저 모델 아니에요, 저는. 아, 근데 형 진짜 뭔가 모델 좀 잘 어울려. 형 그 약간 핏이 진짜 좀 달라. 뭐라 해야지? 약간 체형 자체도 그렇고.
밥 한번 사주니까 이렇게 좋은 얘기 많이 해줘요.
어, 진짜로.
저희 이제 갈게요.
찐막잔 할게요. 짠.
저 거울로 좀 쓸게요. 오케이.
오케이.
일상 모험들이 시작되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갱이기에 exciting, exciting, exciting. 나는야 아나운서
<laughs>
야, 이거 준 거 같은데?
갱이기에 exciting,
와, 진짜요? <laughs>
아, 너가 다 챙겨준 줄 알았어.
갱이기에 exciting,
취했어요. 오랜만에 취했어요.
갱이기.